어? 죄송한데 저 먼저 가볼게요. 뿔뿔뿔뿔뿔. 야! 아이씨, 누구? 하, 정예슬, 내가 이거 하지 말랬지. 또 왜 뭐? 놀자! 싫어. 아, 왜? 심심하다고 놀자. 아, 찡얼대지 마. 뭐가 심심해. 아까 보니 선배들이랑 잘 놀고 있더만. 어. 뭐야 너. 그냥 지나치더니 사실 다 보고 있었구만. 아, 내가 웬만큼 잘생겨서야지 말이지. 인기가 많은 거 어떠냐? 또 시작이네. 예슬! 어? 현지! 응, 뭐하고 있었어? 아, 우리 산책이나 갈까 해서. 누구 맘대로? 오, 나도 같이. 아니, 오랜만에 애들 다 같이 가는 거 어때? 역시 현지! 좋아, 애들 데려오자. 헤헤, 난 안 가. 오랜만에 다 같이 모이는 건가? 유리네부터 갈까? 얘들아! 어, 어? 그, 급한 일이라도 있어? 응, 우리 다 같이 오랜만에 산책 가자. 그, 그래. <laughs> 어, 어? 어, 뭐야, 얘네 분위기 이상해. 나만 그래? 공감. 잉? 응? 뭐가? 그, 무슨 소리야. 자, 가자, 가자. 동석이랑 나래는 미술실에 있을 거야. <laughs> 다 티난다, 남동진. 나래야! 정동석. 조용히 해라. 네, 네.
쟤네들이 한 달 안에 사귄다. 김준호 본다.
오케이, 접수했어. 응? 나는 적어도 두 달은 지나야 사귈 것 같아. 나도 전예슬네랑 유리네도 사귄다에 이면지 갈래.
어? 깜짝이야, 곽준영.
뭐야, 거기 어떻게 올라가냐? 곽준영이잖아. 오늘은 그냥 장난치러 온 건 아니고. 그럼 왜야? 이유리한테 말해줄 게 있어서. 아, 이유리, 유림이가 너 찾던데? 뭐 그냥 내려오네.
응? 루미가? 이상하네. 나 찾을 만한 일이 없는데.
무슨 일이 생긴 거 아니야? 유리, 나랑 같이 가볼래?
유, 유리야!
어?
루, 루미야, 무슨 일 있어? 왜 그렇게 급하게 뛰어와? 개, 개구리가 없어졌어. 뭐? 저번에 그 개구리?
어.
괜찮아, 루미야. 별일 없을 거야. 지금 같이 찾으러 가보자. 얘들아, 우리 먼저 가볼게. 미안해.
어, 유리야, 루미야, 나도 도와줄게. 같이 가.
개판이네. <laughs> 안 돼! 오랜만에 친구들과 모여 소소한 담소를 나누며 산책을 하다가 노을이 지는 나 그런 나의 계획이! 학생 여러분, 여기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거죠? 종이 쳤을 텐데요.
어? 보스는 등장이.
입 다물어, 곽준영.
언제지? 언제 종친 거야? 망할. 아, 그, 지금 들어가려 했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
<laughs> 농담입니다, 농담. 무서웠나요? 보통 학생들은 이 장소를 잘 모르는 눈치인데 웬일로 학생이 있길래 장난 좀 쳐봤어요. <laughs>
<laughs> 너무 재밌는 농담이었어요. 그치, 얘들. 음. 아, 뛰었네, 이 애기들.
우리 학교 학생들은 달리기도 빠르군요. <laughs>
김준호.
나 아직 안 가서 멍청아. 너 눈으로 욕하지 마. 숨어있어 찌롱. 오, 다행이네. 넘어서 튀었으면 다 려고 했던 참이거든. 야, 교장쌤도 계신데 왜 그런 말을. <laughs> 오늘도 루미야, 저기 있어.
어,
어디 어디? 좀비고등학교에
왜 계속 나만 당구거린 거야? 짜증나.
하루는
야, 내가 여기서 하지 말라고 했지?
똑같이 무사히 지나가고 있습니다.
띵동, 띵동.